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이건 뭐지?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마 시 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바나나 맛 우유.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지? 응? 응? 얘들아, 바나나 맛 우유 먹자. 우후.
어?
들어.
오, 들었어.
뭐야? 나 이거 갖고 왔는데 바나나 맛 우유.
아, 뭐 하는 거예요?
나 이거 갖고 왔는데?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핸드폰 보느라 정신없구나. 또야, 나 맛있네 바나나 맛 우유 갖고 왔는데.
아, 짜증나. 아, 너무 짜증나. 아, 너무 짜증. 아, 너무 짜. 아, 너무 짜증나.
야! 야!
어?
핸드폰 그만해.
에이, 몰래 숨어서 해야 되겠다.
에이, 숨어서 봐야지. 어? 바나나 맛우유?
어, 저 뭐야? 바나나 맛 우유? 좋았어.
아, 여기 숨어야겠다.
오, 좋았어.
오, 재밌다, 이거.
아, 국민, 애들이 너무 스마트폰만 해요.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아, 국민이한테 말해서 뭐하겠어. 아휴.
오, 이거 뭐야? 오, 선물이 왔네? 바나나 우유 뽑기?
오, 아, 오. 뭐야, 다 모자. 카톡이 왔는데? 선물? 국민대장? 바나나맛 뽑기? 뭐지?
야, 카톡 봤어? 카톡 봤어? 너 국민대장이 보냈어.
뭐. 국민대장 뭐야?
국민대장이 보냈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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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나가봐, 뭔지.
나가봐, 나가봐.
아니요, 이상한 사람 오면 어떡해.
아니, 괜찮아.
아무도 없는데? 나가봐야겠다. 뭐지? 누구세요? 뭐야? 어? 이게 뭐지? 어? 바나나맛 뽑기? 대박!
뭐야?
바나나맛 뽑기가 왔어!
진짜 똑같아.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다.
미니 빨리 나가봐. 미니 빨리 빨리 빨리.
나도 왔어.
오, 우와.
왜 난 안 나오지? 없는 거 같은데.
오, 뭐야. 함께놀아요? 어, 우리 같이 뽑아볼까?
오케이! 좋았어.
내가부터 뽑아본다. 어떻게 하는 거지? 뚜껑, 어?
뭐야 이거?
어?
어?
고무줄! 바나나맛 우유 뽑기! 고무줄! 스마트폰 그만 봐! 같이 놀자! 너 고무줄 할 줄 알아?
아니?
고무줄 놀이? 우리 여기 하는 방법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
고무줄 세팅 완료! 내 스텝 보여주지. 오케이, 다른 것도 뽑아보자. 오, 이거 정리하는 것도 있네? 역시 논단은 정리해야지.
이번엔 내가 뽑을게. 나는 이거.
오! 뭐야. 실뜨기!
우와!
대박 예뻐!
우와! 심화학습 1. 쉬는 시간에 뭐해? 너랑 실뜨기. 오, 한번 해보자.
내가 보여주지. 나 이거 완전 진짜 잘했었어. 자, 도전해볼 사람.
내가 보여주지. 봤냐?
아!
나?
나.
오!
오!
강력하게 간다!
불려다!
안 돼!
이번에 내 거 빨리 열어보자.
오, 열어보자.
아, 너무 기대돼.
뭐야?
구슬! 구슬이다!
구슬이다, 구슬!
보조준비물은 뭐지? 아, 호의장갑. 내 손톱 소중하니까.
구슬을 세팅하지. 이 구슬로 구슬을 쳐대서 나간 구슬만큼 자기가 가져올 수 있다. 나 먼저 간다. 전애기 파워!
어? 어? 내가 이겨주마. 중앙 또.
난 저 왕구슬. 내가 끝내지 마. 내가 빨려, 빨려.
오!
오케이. 이번엔 뭐지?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팽이! 바나나맛 우유 색깔 팽이.
내가 왕년에 팽이로 짱 먹었었지. 드디어 뽑았구만. 팽이. 아, 왕년에 잘해서 근데 쉽지 않구만. 손으로 돌려주겠어. 와우! 와!
오!
다음엔 내가 뽑아보지.
뭐야?
잠깐만, 이거 또 궁금한.
오!
학종이! 이거 재밌는데, 이거.
이게 뭐예요?
음파. 음패! 와, 색깔 봐.
우와!
오, 진짜 예뻐.
아, 이거 학종이 접는 것도 있네.
응? 또 이 느낌 좋아요.
내가 또 폐활량이 아주.
개구리.
골무 파워를 보여주지. 파! 파!
와! 말도 안 돼!
역시 옛날 게임의 승자는 나지. 난 나이가 많으니까.
아, 셀프 디스.
디스가.
마지막으로 대결해보자.
오, 뭐야.
공기! Yes!
와! 여기다!
이거 뭐야?
거기! 바로 시작해보자!
공기 파워.
꼼파.
와우. 아, 이게 무게감이 엄청 좋아.
아, 진짜요?
지금 한번 해봐요. 오, 한 개. 오!
아! 감을 잃어버렸네, 감을.
자,
하나씩 잡는 거?
하나씩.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다 던지고 하나를 집어요.
오케이, 다른 이거 하나 집어요. 예. 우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와! 뭐야?
에.
이제 반칙 탈락!
오.
좋아!
오!
어차피 안 했어.